계속해서 고린도 교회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오늘날 우리의 양심과 우리의 시각으로 볼 때에 과연 고린도 교회를 교회라고 해도 되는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엉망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12장 8절 이하에 보면 정말로 엉망인 이 교회에 많은 은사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이 은사들은 믿음에 의한 것이었을까요? 아니겠죠? 아니겠죠? 네. 믿음과 전혀 상관없이 단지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저 내려주신 것이 바로 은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12장에서 고린도 교회에게 이렇게 말하죠. 어떤 은사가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주어진 은사를 가지고 네 은사가 크네, 내 은사가 크네, 내가 더 능력 있네, 네가 더 모자라네, 이렇게 싸우며 파벌을 일으키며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을 받으라 라고 권면을 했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은사는 교회를 위해서 주어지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되지 않는다면 은사는 우리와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교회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성령을 받으라 라고 권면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인 13장은 우리가 잘 알듯이 사랑장이라고 불리는 장입니다. 성령을 받으라 해놓고 갑자기 사랑이 나오면 이상하죠. 그래서 바울은 이 12장에서 13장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하나의 다리를 설치해 놓습니다. 그것이 바로 12장 28절 이하의 말씀드린 거죠. 12장 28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자들을 세워 놓았다는 거죠. 그런데 29절에 보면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위해서 이런 자들을 세우시기는 하시는데 그렇다고 해서 외적으로 나타나는 모습들이 사도고 능력이 나타나고 한다고 해서 그 자들이 다 진짜겠느냐라는 질문인 것이죠. 가짜가 있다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31절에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다시 말해 은사만으로는 판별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사를 가지고 왈가왈부하는 그러한 모습들은 버려라. 대신에 너희는 은사 말고 그보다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가장 좋은 길을 보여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고 있는 내용이 바로 고린도전서 13장인 것입니다. 그러면 바울의 논지는 무엇인가 하면 모든 은사들보다 더 크고 좋은 올바른 은사가 바로 사랑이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자신이 서술해 왔던 그러한 방식이 아닌 당시의 최고의 덕을 찬양하는 그러한 격언시의 형식으로 이 고린도전서 13장을 서술합니다. 즉 사랑이 최고라는 것을 다시 한번 문체로서 강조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고린도인들입니다. 고린도인들의 경우 의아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들이 봐왔던 그런 능력이 나타나는 현상, 즉 우상의 제단에서 드려지는 현상들, 그리고 심지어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도 아픈 자들이 낫고 방언을 행하고 신비로운 말들을 하고 이러한 놀라운 현상들을 봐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현상들에 열광해 왔었던 자들이 바로 고린도인들입니다. 그런 그에게 그 은사들보다 더 크고 더 좋은 은사를 보여주겠다라고 말하고 나서는 그것이 바로 사랑이다라고 말하면 고린도인들은 김이 빠지겠죠. 에이, 그게 뭐야? 남들도 다 아는, 아무나 다 아는, 사랑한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나? 죽은 자가 살아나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이 논지를 납득시키기 위해서 가장 먼저 어째서 사랑이 최고의 은사인지를 먼저 설명합니다. 그것이 1절부터 3절에 나타나고 있는데 방언과 그리고 예언과 구제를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데 사실 논지는 비슷합니다. 먼저 방언부터 살펴보면 1절에 사람의 방언이 나오는데 이것은 방언 일종으로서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는 방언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자면 오순절에 나타났던 그런 방언들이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천사의 말이 있는데 이것은 사람의 방언과는 달리 사람이 알아들을 수 없는 방언, 그러니 뭔가 조금 더 사람이 알아듣는 방언보다는 더 신비로워 보이고 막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방언이든 천사의 말이든 어떠한 종류의 방언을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에 불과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왜 하필 구리와 꽹과리인가 하면 이 두 가지는 당시 이방 신전에서 제사를 드릴 때에 신의 관심을 끌거나, 즉 암만 이렇게 했는데도 신이 반응이 없을 때에 신의 반응을 끌기 위해서 시끌벅적하게 이렇게 하던 그런 도구였으며, 또는 귀신을 쫓아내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되던 악기였습니다. 그러니 이것이 생명력이 있을까요? 아무런 생명력이 없는 것이죠. 그저 무의미한 소음일 뿐인데 사랑이 없는 방언이 바로 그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바울이 성령의 역사 자체를 부인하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그것은 아닙니다. 상황을 한번 예를 들어보면 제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거죠. 저기 김 집사, 특정 인물을 지칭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기 김 집사에게 가서 이번 주에 맥주 감사 헌금을 정성껏 준비하여 드리라라고 전하라라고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저에게 그 김 집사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도리어 미워하는 마음만 잔뜩 있는 거죠. 그러면 이 말을 가서 전하긴 하는데 어떻게 전할까요? 아이, 김 집사님 맥주 감사 헌금을 제대로 드리지도 않는 모양이죠. 도대체 얼마나 제대로 드리지 않으셨으면 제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김 집사님 헌금 좀 똑바로 하랍디다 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똑바로 좀 합시다 라고 말을 하겠죠? 이 말을 받은 김 집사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열심히 헌금을 준비하실까요? 저건 뭐야 이러시겠죠. 즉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지만 아무런 변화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없었던 걸까요? 아니죠. 반면에 제가 사랑의 마음으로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김 집사님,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조금 힘드시더라도 우리 조금 힘내서 이번엔 잘 준비해 봅시다. 혹시 또 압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지 라며 아주 따뜻하게 사랑을 듬뿍 담아서 이 말씀을 전합니다. 어떻게 될까요? 일단 헌금은 하시겠죠. 그리고 그 다음 변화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시겠죠. 그렇죠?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능력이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무엇에 의해서 갈렸나요? 나에게 사랑이 있는가 없는가? 그렇죠? 사랑이 없었던 경우 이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쓸모가 있었나요? 도리어 상대방의 화만 돋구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 없는 방언은 쓸모가 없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2절에 예언하는 능력, 앞에서 살펴본 내용과 같은 것이죠. 역시나 예언이라 할지라도 사랑의 마음으로 전달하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3절에 나오는 구제, 역시나 마찬가지로 누군가를 열심히 돕습니다. 마치 나에게 있는 것을 다 내어주고 심지어 내 몸이라도 내어줄 정도로 하는데 그것을 하면서 사랑이 없어요. 미워하는 거죠. 아, 좀 잘 살지 왜 못 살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막 이렇게 귀찮게 하느냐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구제가 능력이 나타날까요? 그 사람은 그것을 받으면서 감사해 할까요? 그리고 구제를 통하여 마땅히 전달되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달될까요? 안 된다는 것이죠. 즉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그것을 행할 때에 사랑의 마음이 없이는 그것이 아무런 능력도 변화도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라는 것은 모든 은사들 위에 있는 바울의 표현대로 더욱 큰 은사, 그리고 가장 좋은 은사라는 것이죠. 그러니 사랑을 해야겠죠. 그러려면 사랑이 무엇이며 어떻게 해야 사랑을 할 수 있게 되는가를 알아야 되는데, 이것에 대한 내용이 4절부터 7절까지 나타나고 있는데 굉장히 많습니다. 다 살펴보긴 그렇고요. 비슷한 것끼리 묶어서 네 가지로 한번 살펴보면, 먼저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래 참음이라는 것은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서 참아내는 그러한 소극적인 인내로부터 실제로 보복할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복하지 않는, 참아내는 그러한 적극적인 인내를 모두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참아낼 수 있는 근거가 어디 있는, 근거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온유 때문이라는 거죠. 여기서 온유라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철저하게 믿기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간섭하실 것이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 있는 평안한 상태에서의 온유를 뜻하는 말입니다. 즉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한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사랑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무례히 행하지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그리고 성내지 아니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받았던 고린도인들은 어떻게 하고 있었나요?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이 모든 것들을 솔선수범하여 자기가 다 하고 있었죠. 시기하였고 자랑하였고 교만하였고 무례히 행하였고 자기 유익을 구했고 성냈고. 왜 그랬을까요?
고린도인들을 우리가 쭉 살펴보고 있는데 여기에 나타난 말씀, 즉 현상을 볼 때에 고린도인들이 자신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기 이전 상태, 즉 죄악이 가득했고 처절했으며 굉장히 비참했던 그러한 자신의 상태를 인지하고 있었을까요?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죠. 만약에 이 사실을 기억하고 있다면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하게 될까요? 고린도인들처럼 함부로 대할 수는 없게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나는 그보다 추악한 죄인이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는 오늘의 이 모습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결단코 이 사실을 기억한다면 상대방에게 함부로 할 수 없는 겁니다. 즉 시기할 수 없고 자랑할 수 없고 교만할 수 없고 무례히 행할 수 없고 자기의 유익을 구할 수 없고 성낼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사랑은 무엇으로 정리가 되는가 하면 십자가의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기억하는 것으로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를 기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악한 것을 생각한다라는 것은 원한을 품고 그 원한을 어떻게 갚아줄까를 고민하는 상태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불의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모든 것을 지칭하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악한 것은 곧 불의죠. 반면에 진리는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인데 사랑은 어떤 것을 기뻐하는 것이 사랑인가요? 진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사랑은 하나님의 뜻을 기뻐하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7절에 보면 모든 것을 참으며 믿으며 바라며 견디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먼저 참는다는 것은 덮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모든 것을 참는다는 것은 상대방의 허물과 약점에 분노가 들끓어 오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참아내는 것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높은 경지로서 마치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덮어준다라는 것입니다. 덮어놓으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겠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되는데 그렇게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믿으며라는 것은 어떤 상황에도 좌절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바라는 것 역시나 앞에서 말했던 믿는 것보다는 조금 더 적극적인 자세로서 현재로서 현재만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먼 미래에 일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즉 하나님에 대한 미래에 대한 확실한 소망을 가진 삶의 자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자는 어떻게 할까요?
자신에게 벌어지는 조그마한 일들로 인하여 기뻐했다가 분노했다가 복수했다가 그렇게 할까요? 아니면 먼 훗날을 바라보며 허허허 웃으며 그냥 지나갈까요? 그래서 이 마지막 사랑은 결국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가능해지는 것이라는 겁니다. 결국 정리해보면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을 기뻐하며 다시 돌아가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라고 정리할 수 있는데, 이것을 더 간단하게 하나로 정리해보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사랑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교회의 성숙도를 알아볼 수 있는 척도는 교회가 한 영혼을 어떻게 대하는가에 의해서 나타난다. 정말로 맞는 말이죠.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실 거죠? 네, 사랑이 없다면 어떠한 능력이 나타나고 어떠한 기적이 일어나고 어떠한 신비로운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이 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런 능력도 나타낼 수 없으며 결국 마지막 때에 가짜로 판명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써 우리의 형제를 뜨겁게 사랑하는, 그래서 잔잔하지만 그 어디보다도 뜨겁고 그 어디보다도 많은 그러한 능력이 나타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남부민중앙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